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지그재그 하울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이제 가을이잖아요. 제가 또 지그재그 쇼핑을 왕창 했는데 그중에서도 제가 좀 마음에 들었던 가을 무드 낭낭한 열한 가지 제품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확인해주시고 그럼 바로 영상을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트위 자켓을 한번 같이 입어봤는데요. 이 제품은 또 제가 언박싱 영상에서 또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지그재그 측에서 저에게 협찬 기회를 주셔가지고 제가 직접 골랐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골랐던 제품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일단 자켓 핏도 너무 예쁘고 제품 자체가 그렇게 두껍지도 그리고 완전 얇지도 않아가지고 가을에 또 가볍게 걸쳐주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색감 자체도 너무 예쁜 브라운 컬러. 그래서 가을 무드가 너무너무 잘 느껴지는 그런 제품인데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백이십오 달 나시 안에 입어주고 그 위에 자켓 바로 입어줬고 그리고 벌룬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 이렇게 코디해주니까 뭔가 이런 차분한 느낌 속에서도 그 벌룬 스커트의 귀여움이 좀 들어가지고 되게 묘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트위 자켓이 기장감이 딱 적당히 너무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치마를 입었을 때도 아니면 바지를 입었을 때도 이게 다양하게 코디해줬을 때 기장감이 딱 예쁘게 핏되는 느낌이라서 기장감도 너무 예뻤고 그리고 이 어깨 라인, 어깨 라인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되게 깔끔하게 일자로 똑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핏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이 주머니 부분. 아예 페이크 포켓은 아닌데 이 단추를 좀 열어주면 주머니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단추 없는 이런 부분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아, 요거 은근 안 예쁘더라고요. 그냥 뭐 넣어주고 단추 항상 잠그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좀 사용하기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고 그래도 아예 페이크 포켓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버튼도 굉장히 되게 감각적인 그런 느낌이에요. 비정형 그런 느낌의 골드 버튼이라서 딱 뭔가 이 브라운 컬러감이랑도 잘 맞는 것 같고 진짜 예쁘고 다양하게 코디해줄 수 있는데 오늘 저처럼 좀 치마랑 같이 코디해주셔도 좋고 진짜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진짜 다양하게 코디해주기 좋잖아요. 슬랙스나 청바지 이런 것도 다 잘 어울리고 치마도 그냥 A라인 저처럼 오늘 벌룬 스커트처럼 이렇게 귀엽게도 입을 수 있어가지고 진짜 이번 가을에 정말 정말 잘 입고 다닐 것 같은 그런 자켓입니다. 근데 제가 아직 한 번도 다려주진 않았는데 구김이 아예 안 가는 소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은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같이 코디해준 이 벌룬 스커트, 진짜 거의 여름 막바지부터 벌룬 스커트가 많이 유행을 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이 벌룬 스커트가 뭔가 한 끗 잘못하면 너무 유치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조심스럽게 엄청 많이 찾아보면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 제품 진짜 마음에 들어요. 지그재그 많이 찾아봤었는데 핏이 애매하거나 아니면 소재감이 너무 별로거나 아니면 이 벌룬 느낌이 되게 마음에 안 드는 제품들이 많았는데 진짜 찾고 찾다가 찾은 제품이거든요. 옵텐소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벌룬 느낌이 너무 귀여워요. 엄청 퐁실퐁실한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입어줬을 때 딱 이 각을 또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풍성하게 연출을 하고 싶거나 그럼 살짝 또 잡아줄 수 있다는 거? 진짜 너무 귀여운 느낌이 많이 들었던 그런 제품이에요.
깔끔한 또 화이트 컬러감이라서 이 제품도 좀 다양하게 코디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아직 제가 많이 입어주진 못했는데 저도 추워지기 전에 저 많이 좀 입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프리 사이즈인데 진짜 사이즈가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뒤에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긴 하지만 이게 사실 얼만큼의 영향을 줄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왜냐면 제가 입었을 때도 완전 딱 맞았어요. 그래서 조금 이 오 이상 분들은 많이 꽉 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기장감도 너무 짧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짧은 편이에요. 제가 입었을 때 힙 부분은 좀 안정적이지만 그리고 짧게 딱 잘리는 느낌이어가지고 좀 예쁘기는 했지만 이게 또 풍성하게 이런 벌룬이다 보니까 살짝 노출이 걱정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이 안쪽에 폭이 그렇게 많이 넓은 건 아니어가지고 이 부분도 잡혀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막 너무 노출이 심한 정도는 아니지만 앉았다 일어났을 때 그럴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긴 하더라고요. 좀 날씨가 많이 추워지기 전에 많이 뽕을 뽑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룩은 이 니트 가디건을 입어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재구매한 제품이에요. 제가 작년 가을이었나 이 제품의 핑크 버전을 구매했었는데 정말 저도 휘뚤마뚤 진짜 잘 입고 영상에서도 입고 나왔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문의 정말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저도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아직까지도 ongoing 되고 있길래 일단 화이트 컬러로 재구매해봤는데 사실 이 제품은 일단 소재가 굉장히 부드러워가지고 딱 입었을 때 포근하게 좀 감싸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한 제품이에요. 근데 얘가 핏이 되게 흔하지 않으면서도 되게 프리한데 예쁜 느낌? 그래서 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이게 또 도톰도톰 하면서도 되게 루즈하게 떨어지는 그런 핏인데 제가 또 굉장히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이 어깨 부분이거든요. 일반적으로 감싸주는 게 아니고 살짝 라인이 좀 독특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예쁘고 저는 오늘 플리츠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스커트랑 코디해줘도 예쁘고 청바지랑 같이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되게 휘뚤마뚤 진짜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라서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그런 니트입니다. 그리고 입었을 때 약간 아방하게 떨어지면서 흐르는 느낌도 나고 또 여리여리해가지고 딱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요거 아예 다 잠가주는 것도 물론 괜찮긴 한데 한 개 빼줘가지고 약간 벌려서 연출해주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입었을 때 스커트 제품이랑 딱 입었을 때도 너무 잘 어울려서 저는 그렇게 많이 코디를 해주고 있고 제가 작년에는 핑크 컬러로 구매해가지고 그렇게까지 많이 입진 않았거든요. 사실 많이 입긴 했는데 그래도 화이트 컬러면은 조금 더 다양하게 다양한 색감의 하의 제품이랑 또 코디를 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같이 코디해준 게 요 트위 스커트. 요거 진짜 은근히 진짜 너무 편한 스커트인데 일단 딱 봤을 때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 진짜 깔끔하면서도 단정하고 단아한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스커트인데 요 앞쪽에 포인트 포켓이 딱 두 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단아한 느낌이 저는 또 들더라고요. 근데 요 포인트는 완전 이렇게 페이크 포켓이고 플리츠도 너무 자잘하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살짝 굵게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인이 진짜 예쁘게 A라인이 잡히거든요. 스커트 라인이 되게 예쁘게 떨어지고 안쪽에 속바지는 없고 그냥 이런 커버?
안감, 소치마만 살짝 있는데 근데 입었을 때 진짜 편해요. 근데 이게 좀 아쉬운 점이 지퍼가 굉장히 잘 되면서 이 중간에 항상 계속 걸리더라고요. 한 번씩은 꼭 걸려가지고 이 지퍼 부분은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같이 코디해준 가디건이랑 입어줬을 때 이 포켓이 가려지긴 하거든요. 다 넣어주면 조금 두껍긴 하지만 넣어주고 입어줬을 때도 예쁘고 여기 살짝 가려줘도 그냥 딱 예쁘고 심플하게 딱 괜찮아가지고 이렇게 코디해도 예쁜 것 같아요. 이번 가을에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도나 가방 완전 귀엽죠? 퐁실퐁실 좀 쿠션감 있는 귀여운 가방이에요. 이런 포근하고 좀 따뜻한 룩에 들어주니까 너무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다음! 너무 또 가을이라고 카멜 컬러만 입을 수 없으니까 살짝 상큼한 시스루 블라우스 요거를 한번 구매해봤는데 제가 사실 저는 목이 좀 짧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목이 올라오는 목폴라티 가을, 겨울에 되게 많이 입는데 저는 목폴라티 그리고 반폴라를 티를 입으면은 너무 이제 얼굴도 동그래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되게 안 어울려가지고 반폴라도 요즘 많이 나오는데 반폴라도 마찬가지로 되게 안 어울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또 그렇게 살짝 입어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거의 안 입어주는데 요거를 딱 발견했는데 하프넥으로 약간 반의 반 느낌의 기장이 살짝 올라오는데 근데 또 요게 시스루 소재니까 살짝 목 라인이 비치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목이 짧은 분들도 비교적 답답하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좀 반짝반짝 비치는 약간 광택이 살짝 있는 그런 시스루 소재의 원단이에요. 그래서 딱 봤을 때 완전 너무 번떡번떡한 수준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은은한 광택감이 돌아서 살짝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핏이 예쁘더라고요. 근데 얘가 완전 프리 사이즈다 보니까 저한테 완전 핏되는 느낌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되게 여유 있게 넣어서 입어줬을 때 되게 예뻐가지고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전 이 소재가 아무래도 시스루에 완전 다 비치는 소재다 보니까 나시 제품을 구매를 해서 이 제품을 입어줬는데요. 이거는 완전 이렇게 광택감이 번떡번떡 나는 그런 소재예요. 살짝 실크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인데 얘는 완전 바디에 착 달라붙는 그런 핏이라서 저는 오히려 이게 바디에 딱 감싸주고 이걸 입어주니까 부해 보이는 느낌도 훨씬 덜 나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감이 아이보리, 핑크, 그리고 소라 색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핑크 컬러로 구매해봤거든요. 근데 컬러감이 완전 핑크라기보다는 조금 더 코랄빛이 많이 섞여가지고 코랄 컬러라고 조금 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이 제품이랑 블랙 스커트랑 같이 코디해서 입어줬는데 그렇게 단독으로 이렇게 입어줘도 되고 슬랙스 같이 좀 팬츠랑 같이 코디를 해주거나 아니면 또 레이어드 블라우스인 만큼 원피스 같은 거랑 같이 코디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좀 휘들휘들 좀 입어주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게 살짝 까슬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좀 완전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거슬리실 것 같고 저도 원래는 좀 까슬거리는 걸 좀 싫어하는 편이었는데 이 정도까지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불편한 감이 처음에는 입으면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적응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같이 코디해준 이 스커트. 요거는 Mixxo 제품인데 저는 이 제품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평소에 너무 잘 입어주고 있는 스커트거든요. 일단 소재감이 되게 저렴한 느낌이 완전 안 나고 플리츠 스커트인데 A라인으로 핏이 너무너무 예뻐요. 저 요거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여기 살짝 더러워졌는데 진짜 그 정도로 손이 너무너무 잘 나고 요 뒤에 밴딩이 없지만 입었을 때 착용감이 굉장히 편하고 깔끔하고 좀 심플한 베이직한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여러 옷에 코디해주기 진짜 좋더라고요. 휘들마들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저는 굉장히 잘 입어줬던 제품이었고 오늘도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다만 이 제품의 완전 큰 단점, 이 똥배가 티가 너무 많이 나요. 사실 좀 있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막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딱 밑에서 이렇게 똘록 튀어나와 보여요. 약간 좀 더 부각시켜주는 것 같기도 해. 그 뱃살 커버가 좀 안 된다는 점은 진짜 유일한 단점. 제가 살을 빼야겠죠? 이 제품은 또 안쪽에 바지, 속바지가 또 이렇게 안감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입어줄 수 있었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리브 가방도 같이 들어줬는데 스트랩 부분에 리본 포인트가 있고 가죽이 되게 가벼워서 귀여운 포인트도 있고 편하게 들어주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로제프란츠에서 이 크로스 오프숄더 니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거 굉장히 예쁜데 은근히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도 너무 또 화려하게 과하지 않은 그런 니트예요. 일단 이렇게 크로스로 셔링이 딱 잡혀져 있는 그런 니트라 가지고 딱 입었을 때 너무 여성스럽고 예쁜데 니트로 이렇게 넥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완전 심플하지는 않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오히려 저는 이런 오프숄더만 있었을 때는 조금 더 엘레강스한 좀 여성스러운 무드가 많이 느껴졌다면 이게 또 작은 부분이지만 또 체인 포인트가 있으니까 조금 더 feminine하게 조금 더 다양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줄 수 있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제가 오늘 방금 소개해드렸던 Mixxo 블랙 스커트랑 같이 코디해서 입어줬는데 그렇게 또 블랙 컬러랑 입어줘도 너무 잘 어울리고 조금 더 여성스럽게 진짜 롱 스커트에도 잘 어울리고 슬랙스 입었을 때도 잘 어울려가지고 오히려 저는 활용할 수 있는 폭이 넓은 느낌? 그리고 이게 또 니트 소재다 보니까 은근히 따뜻하더라고요. 니트가 이 팔 부분은 살짝 얇긴 하지만 이 바디 쪽 부분은 여러 겹 쌓이는 만큼 좀 니트가 좀 도톰한 부분이어가지고 은근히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프숄더지만 늦은 가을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허리 쪽 부분이 굉장히 슬림하게 빠져요. 그래서 또 이쪽 부분이 너무 크로스로 두껍게 빠진다고 해서 부해 보이지 않고 굉장히 딱 볼륨감 있게 라인이 예쁘게 빠지는 느낌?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 셔링이나 이 크로스 오프숄더 부분도 딱 알아서 핏을 좀 예쁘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오프숄더인데도 불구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넥 포인트가 있으니까 양쪽을 좀 다 내려서 입어도 되고 아니면 이 넥 포인트 있는 부분만 살짝 내려주고 이쪽은 또 올려서 살짝 언발 느낌으로 내주기도 예뻤어요. 그리고 다음은 바로 요 제가 입어주고 있는 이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가 반팔 버전으로 기존에 너무 잘 입었던 진짜 만족했던 제품이 있어가지고 같은 디자인의 이제 긴팔 버전을 또 구매를 해본 제품이에요. 사실 같은 쇼핑몰에서 산 건 아니거든요. 근데 또 비슷한 디자인이 다른 쇼핑몰에서 긴팔 버전으로 팔고 있길래 딱 구매를 해봤었던 제품인데 똑같은 쇼핑몰이 아니라서 그런지 어, 조금은 핏이 아쉬우면서도 또 나름 예뻤던 블라우스였는데 일단 먼저 좀 안 좋았던 부분이 전체적으로 핏이 예쁘지만 가로폭이 좀 넓은 느낌이에요. 블라우스랑 비스티에 이렇게 세트인 제품인데 요 비스티에까지는 괜찮은데 안에 블라우스가 굉장히 통이 넓어요. 그래서, 그래서 안에 넣어서 입어주지 않으면 통이 조금 어벙하게 너무 넓은 느낌? 그래서 살짝 부해 보이는 느낌도 없잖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통도 통인데 이쪽 요 옆에 팔 부분이 요 어깨 부분에서 좀 얇게 떨어져주면 그래도 좀 덜 부해 보일 것 같은데 살짝 뭔가 애매하게 좀 통이 살짝 있는 느낌? 완전 핏을 좀 슬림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 팔 쪽 부분은 핏이 또 나쁘지도 않기도 하고 안쪽 블라우스는 사이 안에 넣어서 입어주면 또 핏도 예쁘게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나쁘지 않았던 그런 제품이었는데 제가 반팔 버전은 핑크 컬러 구매했었는데 이번에는 아이보리 사봤는데 아이보리 컬러가 확실히 또 활용도가 높긴 하더라고요. 오늘 카멜 컬러 이 완전 플레어 스커트랑 같이 코디해줬는데 이렇게 같이 색 조합해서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청바지랑 아니면 슬랙스랑 같이 코디해줘도 딱 편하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살짝 비치는 좀 시스루 느낌이 나가지고 여리여리하면서도 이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다양하게 코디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비스트에는 어깨끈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핏하게 또 조절할 수 있어서 굉장히 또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또 오늘 저는 이 플레어 스커트랑 한번 코디를 해줬는데 스커트는 완전 또 이렇게 풍성하게 뽕 퍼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이런 제품이랑 코디를 했었을 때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 스커트도 굉장히 편해요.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건데 지금 제가 구매한 사이트에서는 내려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비슷한 제품을 찾으셔야 될 것 같은데 옆에 지퍼로 여닫을 수 있고 뒷부분에 밴딩이 있어서 이 제품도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해요. 저는 이 스커트도 굉장히 많이 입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디했을 때도 너무너무 예뻐서 만족스러웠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지그재그 가을 하울을 이렇게 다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언박싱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제품들 중에 좀 마음에 드는 제품들 그리고 제가 또 구매한 제품들로 이렇게 코디 예쁘게 해가지고 또 하울 영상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떤 코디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 아직 사실 안 온 제품들이 꽤 많거든요. 오늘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 다음 영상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